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공고절차를 거치지 않은 거부처분의 효력은 입니다. 부동산 이전등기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이 2020년 2월 4일 제정되어 같은 해 8월 5일 시행되었는데요. 이 법은 2년의 한시법으로 2022년 8월 5일부터는 효력이 없습니다. 이 법의 제정 이유는 8.15 해방과 6.25 사변 등을 거치면서 부동산 소유관계 서류 등이 멸실되거나 권리관계를 증언해 줄 수 있는 관계자들이 사망하거나 주거지를 떠나 소재불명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 부동산에 관한 사실상의 권리관계와 등기부상의 권리가 일치하지 아니하는 경우가 많았음. 이로 인하여 재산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간편한 절차를 통해 사실과 부합하는 등기를 할 수 있도록 1978년 시행기간 6년, 1993년 시행기간 2년, 2006년 시행기간 2년 세 차례에 걸쳐 부동산 소유권 이전등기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이 시행되었으나 이를 알지 못하거나 해태하여 아직도 소유권 이전등기 등을 하지 아니한 부동산 실소유자가 많이 있는 것이 현실임. 이에 소유권 보존등기가 되어 있지 아니하거나 등기부 기재가 실제 권리관계와 일치하지 아니하는 부동산에 대하여 간편한 절차에 따라 등기를 하게 함으로써 진정한 권리자의 소유권을 보호하려는 것입니다. 소위 등기 전문가라는 법무사인 저는 이 법의 제정과 시행 그리고 그 내용을 파악하고 있기는 하였으나 솔직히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법의 적용 범위와 지역 및 대상이 제가 개업한 사무실에서 처리하기는 사실상 어렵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제가 사는 지역뿐인데 시골에 있는 땅을 이번 특조법으로 등기하겠다고 하면서 문의하면 그 절차 정도만 설명하고 부동산 소재지 법무사를 통해 절차를 밟으시라고 안내하곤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무성의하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던 차에 최근 이 특조법에 관하여 정리된 판결이 있어 소개합니다. 대구지방법원 2021 9합 22496 판결입니다. 이 판결에서는 부동산 소유권 이전등기법이라고 약칭하였으나 여기서는 더 줄여 특조법이라고만 합니다. 나 확인씨는 2020년 12월 20일 대구시 달성군 달성리 소재 토지 1000평을 자신이 단독으로 상속받아 현재 사실상 소유하고 있다면서 달성군수에게 이 특조법 제11조에 따른 확인서 발급을 신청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제출한 토지대장에는 나 아명씨가 1911년 5월 11일 그 당시 토지조사에 의해 소유자로 인정된 사실, 즉 사정받은 것으로 기재되어 있었고 제적등본에는 나 확인씨의 할아버지인 나 조부씨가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한편 이 확인서 발급 신청서에는 나 확인씨가 1914년 2월 28일 토지대장상 소유자 나 아명씨, 나 조부씨로부터 이 토지를 단독 상속받아 현재 사실상 소유하고 있음을 연대하여 보증한다. 나 아명, 나 조부씨의 아들 나 부친씨는 1961년 12월 20일 사망하였고 나 아명, 나 조부씨의 손자인 나 확인씨가 이 토지를 상속받았다. 나 아명씨는 집에서 부르는 이름이고 나 조부씨는 호적상 이름이다라는 내용의 법무사 김법무씨 등 보증인 5사람 명의의 보증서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그 후 달성군수 소속 담당 공무원은 2021년 1월 25일 이 보증인들에게 이 토지에 관한 보증 취지를 확인하여 보증인들로부터 나 확인씨의 친척들이 마을에 살고 있고 나 확인씨가 나 조부씨의 상속권자이다. 이 토지는 나 확인씨가 관리하고 있는 토지이다라는 내용 등을 청취하였고 2021년 2월경 이 토지에 관한 현재의 점유 사용 관계와 소유권에 관한 분쟁 유무를 확인하는 등 현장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한편 나 확인씨와 나씨의 형제 3명은 2014년 3월 26일 대한민국을 피고로 하여 이 토지에 관한 소유권 확인 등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했는데 법원은 2015년 4월 7일 이 사건 토지의 사정명의인 나 아명씨와 나 확인씨 등의 선대인 나 조부씨가 동일인임을 인정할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나씨 등의 패소 판결을 선고하였는데 나씨 등의 항소는 기각되었고 이 판결은 2015년 10월 6일 확정되었습니다. 나 확인씨 확인서 발급 신청에 대하여 달성군수는 토지대장상 소유자와 나 확인씨의 조부가 동일인임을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 근거 자료가 없고 나 확인씨의 소유권 확인 청구를 그 입증 부족으로 배척한 판결이 있다는 이유로 나씨의 신청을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나 확인씨는 달성군수를 피고로 하여 확인서 발급 거부 취소를 청구하는 소를 제기했는데요. 대구지방법원 제1행정부는 이 특조법은 부동산 등기법이 정한 소유권 보존 등기 신청 절차와는 다른 예외적인 등기 신청 요건과 절차를 규정한 것으로서 부동산 등기법이 정한 일반적인 절차에 의한 등기 신청을 할 수 없는 경우를 구제하기 위한 것인 점, 특조법 제11조 제2항이 규정한 보증서는 해당 토지의 사정 당시부터 보증시까지의 각 단계별 권리 변동 과정을 보증하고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보증서 작성 당시의 사실상 소유관계를 보증하는 것으로 봄이 타당한 점, 확인서 발급 신청을 받은 대장소관청은 해당 부동산의 권리관계를 실질적으로 조사하여 신청인이 그 부동산의 진정한 소유자인지 여부를 적극적으로 확정할 권한이나 의무가 있지 아니한 점, 이 특조법 시행령 제10조 제1항은 신청인의 소유권을 적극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서류의 제출을 요구하고 있지 않은 점, 특조법 제4조는 상속받은 부동산에 대해서도 적용하도록 하고 있는데, 만약 대장소관청이 상속관계를 실질적으로 조사하여 그 조사 결과를 이유로 확인서 발급을 거부한다면 상속받은 부동산을 이 법의 적용 범위에 둔 취지가 무색해지는 점 등을 종합하면 대장소관청은 특조법 및 그 시행령에 규정된 요건과 절차에 따라 보증인의 보증 취지와 현장 조사를 통한 보증 사실의 진위 등을 확인하고 그 신청 사실에 대한 공고 및 제기된 이의 신청에 대한 조사 결정을 거쳐 보증 사실이 공부상 기재사항과 명백히 배치되거나 해당 부동산이 신청인의 소유가 아니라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인정한 확정 판결이 있는 등 보증 사실이 허위임이 객관적으로 밝혀진 경우 또는 이의 신청으로 인하여 사실상 소유권의 귀속 주체를 둘러싸고 다툼이 있는 경우가 아닌 한 확인서를 발급해야 한다. 이 사건의 경우 보증사실이 공부상 기재와 명백히 배치된다고 볼 수 없는 점, 관련 민사 판결의 취지도 나아명씨와 나조부씨가 동일인이라는 점에 관한 입증이 부족한 것에 불과한 점, 이 토지의 소유권의 귀속 주체를 둘러싼 분쟁의 존재는 확인되지 않는 점 등을 종합하면 이 특조법에 따른 공고 절차도 거치지 않은 채 나 확인시의 신청을 거부한 이 사건 처분은 입법하다 하면서 나씨 승소 판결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